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컨텐츠는요, 버디 시스템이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버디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버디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버디를 얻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인게임 재화를 모아서 퀘스트를 하면서 얻는 방법, 두 번째는 상자깡을 해서 얻는 방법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버디 조각 교환. 요 시스템에서 버디를 교환할 수 있어요. 버디 조각 나와 있죠. 요 버디 조각을 상자깡에서, 스페셜 상자에서 현재 버디 조각을 얻으실 수 있... 오늘은 요 상자깡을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 인게임 재화로 얻는 건 요렇게 새싹을 모아서 버디로 교환을 하실 수가 있는데, 새싹은 현재 이벤트로 238개까지 얻으실 수 있고 6월 9일날 이벤트로 추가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료로도 충분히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여기 스페셜 상자에 있는 버디 조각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디 조각. 자, 상세 확률표 B. 짜란, 제 채팅창 바로 밑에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0.5%, 이 0.5%를 제가 오늘 한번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0.5%의 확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0.1%, 0.2% 워낙 확률이 그냥 개창내로한 상자를 많이 뽑다 보니까 0.5% 하면 드는 생각은 뭐냐면 돌리다 보면 나오겠지, 약간 요 정도 느낌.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0.5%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좀 둔감한 스타일이에요. 예. 어차피 나오겠지, 약간 요 정도? 약간 요런 느낌인데, 바로 실패 뽑기 가보도록 할게요. 실패 뽑기 Let's do it! 뾰!
제발 나와라.
아니, 재물. 다음 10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라라라라 뚜이! 풀건 쏘고 상자가 바닥에 떨어질 때 건너뛰기. 슈르. 아, 개빡친다. 풀건 뾰! 건너뛰기. 슈르. 바로 가. 슈르. 오, 고양이 자객단 버트 필요 없지만 개이득. 일단 no 중복 감사합니다. 자, 다음 슈르 슈르. 망설이지 말고 바로 오늘 스캠. 풀건 빡 떨어질 때 건너뛰기. 슈르 슈르.
오, 고양이 자객단 보이스 유정신 선우님, 고양이 자객단 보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자, 바로 다음 거. 오, 뭐랬어, 내가 뭐랬어. 0.5%는 그냥 돌리다 보면 나온다고 했잖아. 내가 뭐랬어. 이거 고동, 이거 고동, 이거 고동. 그냥 10개 돌리면 나온다고 했잖아. 아, 진짜. 아, 겁나 카리스마 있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러니까 여자들이 뭐. 와우 와우. 자, <laughs> 바로 여기 들어가서 버디 한 마리 어깨 쪽지 위에 교환. 버디 내 마음속에 저장. 와우 와우, 미쳤다. 화이트팔콘. 자, 얻었고, 자, 그러면은 모아놓은 새싹은 당연히 버디를 살 필요가 없으니까 먹이를 사면 되겠죠. 먹이 10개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깰꿈. 먹이 100개 샀고요. 공방 버디. 자, 버디. 자, 먹이 지금 100개 있으니까 100개 바로 줄게요. 예. 버디 먹이 그냥 먹다가 뱉어도 뒤지란 마인드로 먹이 바로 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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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이.
아, 먹이 이거 한 번에 주기 없어? 아, 오케이, 있구나. 꾹 눌러서 계속 줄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레벨 2, 레벨 2, 레벨. 오케이, 오케이. 먹이를 100개 줬는데 레벨은 2레벨밖에 못하네요. 아, 레벨을 올리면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제스처. 2레벨 때는 약간 좀 이런 거. 이렇게 제 날개 쪽지 위에 비상식량이라고 하죠. 버디가 이제 출시가 되었고요. 뭐 게임을 하다가 배고프면은 그냥 바로 어깨 쪽지에서 진짜 잡아 뽑은 다음에 기름 가마솥에 넣어서 튀겨서 아 디너 디너 아 치킨 디너 바로 이렇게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버디 이름도 바꿀 수 있다고요? 귀찮아서 안 바꿀게요. <laughs>
앙승문띠.
비상식량. 오케이, 비상식량 만족하죠? 비상식량. 아, 그랑 아, 딴 거 하라고? 오케이, 이름 Angko로 할게요. Angko. 예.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 팬네임이 Angko잖아요. 그래서 제 팬들처럼 항상 사랑하는 마음, 아끼는 마음으로 Angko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깨 축제에서 진짜 잡아 뽑은 다음에 기름 갈아.
자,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럭키스핀 살짝 오늘 맛배기만 돌려볼게요. M16 럭키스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M16 럭키스핀 아니에요. 럭키스핀 바로 일단 돌려볼게요. 비가즈? 일단 한 번은 건너뛰기 안 하고 돌리고, 그 다음 한 번은 건너뛰기 하고 바로 10번 3, 2, 1 뾰로롱. 안 줘. 뚜이! 또롱 뚝 또롱 뚝 또롱 뚝 또롱 뚝 또롱 뚝 또롱 또롱 뚝 또롱 뚝 또롱 뚝. 느낌 오늘 안 좋은가 이거? 일단 망설이는 척하면서 바로 실패.
Nope.
오케이, 안 줘. 그 다음에 과감한 척하면서 바로 또 실패.
Run.
오! M16 또 나왔어! 미쳤나봐! M16 또 나왔어! 내가 미쳤어. 정말 미쳤어. 나를 떠들어. Wow wow wow. 됐다. 오늘은 여기서 컷이다. 오늘은 딱 여기서 컷하고 내일 M16 바로 한 자루 또 뽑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M16 두 자루 더 뽑을 거라고요. 어제 하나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두 자루 제가 더 뽑겠다고 예고 드렸죠. 내일 하나 더 뽑겠습니다. 네, 이거는 뽑고 싶다가 아니에요. 어제 M16 하나, 오늘 M16 하나, 내일 M16 하나. 하루에 한 개씩 3일 동안 뽑겠다. 뽑고 싶다가 아니라 뽑겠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오늘은 내일은 결산 이모트 얻어야지 라는 편안한 생각과 함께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앙스크 안 뽑는다고? 앙스크 내일 뽑을까? 이거 어차피 럭키스핀 6월 3일 내일까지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요 마스크 하나랑 M16 일단 한 자루 더 뽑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교환으로 얻을 수 있는 레벨업 부품 2개 더 교환할 때까지 돌릴 거예요. 예. 부품 2개, M16 하나 더 뽑으면 3개 해서 내일은 레벨업 부품 5개를 모을 거예요. 예. 5개를 모으면 요거 up하고 그 고급 외형까지 2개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다음 UC 이벤트 때 이걸 바로 고급 외형까지 하는 느낌으로 바로바로 그냥 렙업 하도록 하겠습니다.